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아, 요즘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택시 대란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제도 서울에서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 우리 사장님이 저에게 제보해 주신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길에서 택시를 기다리던 시민이 택시가 그냥 지나가니까 아, 택시를 가로막고 왜 손님을 안 태우고 가느냐 이렇게 실갱이가 벌어진 장면이라 그래요. 이 개인 택시 사장님은 콜을 받고 콜 손님을 모시러 가는 도중입니다. 아마 전국 각지에서 이런 일이 빈번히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야간에 택시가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재에 있는 지역에서는 개인 택시 전면 해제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고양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고양시는 개인 택시 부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 택시 부제 있는 지역은 전면 개인 택시 부제 해제하는 게 맞습니다. 전면 개인 택시 부제 해제를 하게 되면 야간에 일하시는 택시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열 시부터 두 시까지 탄력 요금제와 호출료가 나온다 그러니까 아마 주간에 일하시던 사장님들이 야간에 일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고양시는 개인 택시 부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시간이 자유자재입니다. 보면 뭐 밤 열 시에 나와가지고 아침 여섯 시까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네 시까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에, 서로 다릅니다. 야간에 돈벌이가 좀 음, 된다면 야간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중점적으로 밤에만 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택시 대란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근데 법인 택시 측에서는 개인 택시 부제 해제하는 것을 전면 반대하고 있죠. 왜 그러냐? 개인 택시가 길거리로 다 나오면 돈벌이가 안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그건 음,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부제가 있으면 이틀 일해서 하루 쉬는 거잖아요. 그럼 이틀 일할 걸 삼 일치 일을 해야 돼요. 삼 일치. 그럼 열다섯 시간 정도 일을 해야 된다고 봐요. 삼십 시간 정도. 하루에 열 시간 기준 잡고요. 에, 그럼, 그러나 부제가 해제되면은 평균적으로 보면 사실 개인 택시 사장님들 일하는 시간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 택시 기사님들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개인 택시 부제 해제가 되면 돈벌이가 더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부제가 해제가 되면은 피크타임 때만 나와서 이런, 이러시는 사장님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고양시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실상. 예. 여기 일산은 택시 대란이 일어나는 데는 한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러나 택시들이 택시 대란이 일어나는 그 집중 한 곳에 집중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시 대란을 사실 막 힘들어요, 막기는. 그러나 야간에 일어나는 택시들이 많게 되면 아무래도 승차 대란 일어나는 지역으로 많이 이동을 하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택시 대란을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일방적으로 야간에만 일해라, 무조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근본적으로 개인 택시 부제 해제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개인 택시 부제 해제하는 것을 법인 택시 측에서 지금 반대를 하고 있죠. 왜? 당연하죠. 개인 택시만 부제 해제되고 법인 택시한테는 뭐 혜택 가는 게 없잖아요. 법인 택시 측에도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지만이 법인 택시 측에서도 개인 택시 부제 해제하는 것을 반대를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내봅니다. 먼저 번에 법인 택시 리스제 한다 그랬잖아요. 어, 밤에 택시가 부족해서 법인 택시 리스제 한다, 어, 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다가 주춤했는데 사실 리스제는 하면 안 돼요. 그 대신에 법인 택시 차고지에 차들 많잖아요. 요거는 지자체 몫이지만은 지자체에서 일 년에 법인 택시 몇 대씩을 매입을 하는 겁니다. 그 매입한 택시는 법인 택시 기사님들에게만 남바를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무사하고 경력 많으신 분들, 이러신 분들을 개인 택시 남바를 지급해준다면 법인 택시 측에서도 반대를 못할 겁니다. 이렇게 윙잉되는 이런 정책을 펼쳐야지 일방적으로 개인 택시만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정책을 펼친다면 법인 택시 측에서는 당연히 반대를 하는 겁니다. 뭐 희망이 있어야지 법인 택시를 재밌게 일을 하고 또 젊으신 분들이 법인 택시 회사에 입사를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입하는 거는 지자체 소관입니다. 지자체에서 법인 택시들 일 년에 몇 대씩을 매입을 하는데 정부에서도 지자체를 보조를 해줘야 됩니다. 왜? 지방자치제이기 때문에 지방자치장님이 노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얼마만큼 보조를 해주고 지자체의 협조를 얻어가지고 법인 택시를 매입을 해서 그 남바를 일 년에 몇 대씩 법인 택시 기사님들에게 공급을 해준다면 법인 택시 기사님들 얼마나 좋겠습니까? 뭔가 꿈과 희망이 있어야지 재밌게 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잉은해야 돼요. 택시의 적은 택시를 했다고 택시의 적은 택시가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법인 택시와 개인 택시가 어우러져서 재밌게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